조건 P, Q, R에 대한 진리집합 P, Q, R 사이의 포함관계가 다음 벤 다이어그램과 같다고 한다면 다음 조건문의 참과 거짓을 판별해 보면 먼저 일 번 P이면 not R이다. 그러면 진리집합은 P와 R의 여집합이 되고 R의 여집합은 다음과 같이 되므로 P를 포함하는 관계가 되죠. 그래서 가정이 결론에 포함되므로 참인 명제가 됩니다. 이 번 P이면 Q이다. 그러면 진리집합은 P와 Q 사이의 관계가 되는데 가정이 결론을 포함하기 때문에 거짓 명제가 됩니다. 삼 번 not P이면 not Q이다. 그러면 진리집합은 P의 여집합과 그 다음에 Q의 여집합의 관계인데 이때는 결론이 가정을 포함하기 때문에 참인 명제가 되죠. 사 번 R이면 not P이다. 그러면 진리집합은 R집합과 P의 여집합 사이의 관계. 그러면 P의 여집합은 다음과 같이 되므로 집합 R을 포함하게 되죠. 그래서 참인 명제가 됩니다. 이번에 오 번은 사 번을 부정하게 되면 not R이면 P가 되죠. 그래서 진리집합은 R의 여집합과 그 다음에 P집합 사이의 관계인데 이때는 포함관계가 가정이 결론을 포함하기 때문에 거짓 명제가 됩니다.